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혹시 새로운 나루토 게임인가요? <laughs> 예, 사실 이런 말들이 정말 많았던 게임이었어요. 발키리 엘리시움은 스타오션 시리즈로 유명한 트라이에이스의 명작 발키리 프로파일 시리즈의 신작이고 발키리 프로파일 죄를 짊어진 자 이후 약 14년 만에 나오는 작품입니다. 이번 작품은 기존 트라이에이스가 개발하는 것이 아닌 솔레이유에서 개발을 맡았으며 기존 개발진들이 참여한 게 아니고 신규 개발진들이 여러 참여한 게임입니다. 이 때문인지 이번 작품은 새로운 스토리와 캐릭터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나 파이널 판타지 15의 변화처럼 정통 JRPG에서 실시간 액션으로 장르 변화를 맺게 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제 턴제에서 벗어나게 된 거죠. 게임은 세계의 종말인 라그나로크가 다가오는 것을 배경으로 두고 있으며 강력한 펜리르와의 신계전쟁 이후 부상을 입게 되어 움직이지 못하는 오딘이 이름을 알 수 없는 새로운 발키리를 불러내는 것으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녀는 오딘의 잃어버린 보물 4개를 찾기 위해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받게 되고 지상계를 돌아다니며 타락한 영웅들인 에인헤라르들과 손을 잡아 라그나로크를 막아낸다는 내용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세계를 다루고 있다 보니까 게임의 분위기도 비교적 암울하고 어두운 분위기를 띄우고 있어요. 타락한 영웅들이자 게임 속 전투의 핵심인 에인헤라르는 저마다 다른 뒷이야기들을 지니고 있고 각각 개성 또한 다르면서 이들이 사용하는 무기나 속성들도 전부 제각각입니다. 거대한 대검을 들고 있는 전사인 이건은 번개 속성을 지니고 있고 활과 쌍검을 다루고 있는 노예 상인인 사이퍼는 냉각 속성을 지니고 있으면서 마술사이자 조국을 수호하는 현녀 중 한 명이었던 타이카는 불 속성을 지니고 있는 등 에인헤라르들은 저마다 다른 속성 공격들을 가지고 있고 플레이어는 이들을 활용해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보스나 적들마다는 모두 약점이 하나씩 갖춰져 있어 이런 약점들을 파악해 에인헤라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각자 지니고 있는 속성들을 활용하여 막힌 길을 뚫거나 새로운 길을 열어 발키리의 탐색을 계속 도와주는 역할도 해줘요. 무엇보다 전투가 정말 훌륭했습니다. 진짜 다른 건 다 됐고 이 게임이 전투에 몰빵을 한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이 게임의 전투는 정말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이 느껴져서 몇 시간 동안 즐거웠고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연속적으로 벌어지곤 했습니다. 콤보 연계, 그리고 여러가지 무기들의 활용, 방금 전에 말한 에인헤라르들과 같은 동료 시스템과 속성 공격, 마법, 그리고 다양한 검술 등 플레이어가 조작할 여러가지 기능들이 많고 UI가 그리 조잡하다고 느껴지지도 않을 정도로 바로 익숙해지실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나 메뉴도 띄우고 있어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이 전투와 인터페이스 그리고 기능들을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초반에는 또 튜토리얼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나름 접근성이 꽤나 뛰어났다는 거죠. 심플하지만 나름 깊은 그런 전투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전투 때문에 몰입감이 은근 좋았어요. 뭔가 DMC나 베요네타를 연상시키는 라이트한 무게를 띄우고 있는 그런 hack and slash와 비슷한 전투를 표출했는데 이게 진짜 자연스럽게 전투가 전개되곤 해가지고 저는 정말 이것 때문에 많이 놀랐습니다. 특히 여러 적들을 낚아채면서 하나둘 이동하는 소울 체인이라는 능력은 전투를 더욱더 스피디하게 만들어줘서 쾌감이 매우 좋았는데 나중에는 플랫폼 액션들도 구현할 정도로 정말 이런 장면들을 보며 전투나 액션에 초점을 많이 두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스킬을 찍으면 찍을수록 전투 범위가 점차 넓어져 스킬을 찍는 재미도 매우 좋아요. 이 게임의 전투 묘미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진짜 다른 디테일 뭐 모션, 나루토 같은 동작, 예 이제 그만합시다. 네, 됐고 <laughs> 진짜 전투 하나로만 집으면 누가 담당을 하셨는지 진짜 대단하다 느꼈어요. 캐릭터의 성장도 이 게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맵마다 돌아다니며 적들을 죽이거나 상자들을 부숴 여러 종류별로 구성되어 있는 광석들이나 소울들을 얻어나가 이들을 결합해 공격, 방어, 보조라는 스킬 트리 속 새로운 스킬들을 찍거나 무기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검술을 획득했다 하면 바로바로 연습을 통해 새로운 검술을 바로 익힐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해주죠. 또한 몇몇 숨겨진 보물 상자들을 찾으면서 암브로시아라는 열매로 최대 체력을 증가시키거나 혹은 최대 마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최대 체력 증가는 스킬 트리에서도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또 보물 상자를 파헤칠 때 무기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특전인 룬을 발견할 때도 종종 있어요. 탐험은 주로 약간 선형적으로 다뤄진 이 맵 속 숨겨진 구역들마다 갖춰진 여러 보물 상자들을 찾아내 암브로시아나 포션들 그리고 마법책들을 얻거나 혹은 사람들의 기억을 읽는 흐모나라는 꽃을 발견하여 이를 해석하고 이 세계에 대한 설명을 하나씩 듣기 위해 이것들을 찾아 돌아다니시게 될 것입니다. 에인헤랴르 기믹을 통한 새로운 길 개척 혹은 발키리의 정신 집중 그리고 소울 체인을 활용한 기능들로 탐험을 어떻게든 즐겁게 경험시키려 노력을 하는 듯 싶지만 결국 레벨마다 수많은 적들과 만나며 계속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보상을 받는 것이 전부이므로 솔직히 말하면 그냥 평범하다 느낀 그런 탐험이었습니다. 퀘스트는 주로 서브 퀘스트와 메인 퀘스트로 나뉘어져 있으며 서브 퀘스트는 떠돌아다니는 영혼들과 대화를 나눠 얻을 수 있고 수행하는 것은 발할라로 이동하여 다시 overworld에서 이를 선택한 후 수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로 서브 퀘스트의 보상은 광석들과 암브로시아 그리고 새로운 마법들을 제공받게 됩니다. 혹은 무기나요. 그리고 메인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들을 클리어할 시 DMC처럼 점수를 합산해서 여러 랭크를 받는 이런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전투와 빌드는 훌륭하나 만약 게임의 그래픽을 기대하셨다면 접으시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발키리 엘리시움의 그래픽 디테일 및 퀄리티는 역시 예상한 대로 좋진 않아요. 약간 7세대 콘솔에서 빛을 발할 것 같은 그런 그래픽을 뽐내고 있고 캐릭터 모델링들도 마찬가지로 영 좋진 않습니다. 특히 컷신들은 일부 캐릭터들의 입매칭이 전혀 맞지가 않는 등
は、承知いたしました。オーディン様はしもべに過ぎない私たちを助けてくださった。この信頼に。
이런 디테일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은 듯한 잘 살리지 못한 그런 느낌을 줬거든요. 물론 상자를 부술 수 있다거나 하는 점은 좋았습니다만 근데 이런 디테일이나 그래픽을 뽐내는 데에도 불구하고 플스5에서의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각했습니다. 어쩔 때 수많은 적들과 싸우게 되어 터지는 이펙트들과 합쳐가지고 무슨 40프레임까지 확 떨어지는 듯한 그런 체감을 받았거든요. 만약 이게 PC로 11월 출시를 맺게 된다면 과연 최적화가 어떨련지 벌써부터 걱정이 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게임 할만할까? 의외로 재미가 있습니다. 예, 음악도 좋고 전투는 그냥 경이로운 수준이며 신경을 정말 많이 쓴 것 같았고 적들의 종류도 반복적으로 꾸린 디자인도 있긴 했지만 은근 다양하며 보스들의 디자인도 괜찮았고 캐릭터들 간 개성도 좋으며 성우들의 훌륭한 연기, 성장관리도 나름 재밌었지만 뭔가 평범한 탐험, 뭔가 칙칙해 보이는 그래픽, 심각한 최적화, 그리고 밋밋하고 딱딱해 보이는 모션, 그리고 몇몇 어지러운 카메라 앵글과 신경을 쓰지 않은 듯한 컷신들까지 뭔가 전투가 이 게임을 살린 것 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전투와 성장으로만 보면 훌륭해 보이는 작품이지만 전체적으로 볼 시 단점이 꽤나 보인 작품이었습니다. 이 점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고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을 위해 저는 이 게임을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으로 구매를 했고 디지털 디럭스 특전들 중 3일 얼리권이 있어 플스5를 통해 출시 전 미리 플레이했습니다. 게임은 2022년 9월 29일 플레이스테이션 4, 플레이스테이션 5로 출시 예정이며 11월 12일 PC로 출시 예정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업로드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